내용 조금만 복습해보고 문제풀이 할게.
네.
자, 일단 첫 번째 용어는 비. 얘가 조금 양이 많았어. 비였고, 두 번째가 비율, 세 번째가 백분율.
음,
여기 적혀져 있는 세 개가 모두 같은 수를 나타내는 거였다. 그치?
네.
그래서 예시 가지고 한번 해보자. 가장 간단히 표현된 거, 그치?
네.
이 녀석을 비율로 바꾸면, 백분율로 바꾸면,
4분의 3. 75%.
좋아. 자, 일단은 여기 있는 녀석을 한번 읽어보자, 알았지? 읽을 때 읽는 방법이 모두 네 가지가 있었거든, 일단.
네.
할 때 여기 B에서 왼쪽에 쓰여진 거를 뭐라 부른다?
왼쪽에, 아,
전항, 앞전 해가지고 뒤 후잖아, 그치? 이제 전항, 여기는 후항.
우왕, 아,
이렇게 읽으면서 둘 중에서 여기 오른쪽 자리를 기준으로 잡는다, 그치?
네.
그래서 기준 양, 그리고 여기 왼쪽은
중량 다음에는,
기준을 정했으니까 상대적으로 비교하려는 수, 그래서 비교하는 양.
아,
오른쪽이 기준양, 왼쪽이 비교하는 양. 위치에 대한 용어 됐다, 그치?
네.
제가 읽어볼까? 이 상태를 읽어보자.
3대 4.
3 대 4. 여기 땡땡 적힌 게 대다, 그치?
네.
또 읽어볼까?
3과 4의 B?
잘했어. 3과 4의 B 이렇게 읽을 수도 있고, 또
4에 대한 3의,
4에 대한 3의 B, 그리고
어,
여기와 여기를 그냥 자리만 바꾸면 되는 거지.
네. 3,
3의
4,
4에 대한 B 이렇게 읽는 거였다, 그지?
B, 네.
그리고 B를 뭘로 고칠 때?
비율,
비율로 고칠 때 여기가 분수가 된다 그랬지?
네.
근데 분모가 1이면 자연수만 남을 거야, 일단.
네.
그때 여기 나와 있는 b를 식의 방향으로 회전을 해서 분수로 만드는 거다, 그지?
네.
이렇게 이미지화 해라 그랬고, 기준량이 분모가 될 거니까 얼마가 된다? 4분의 3.
5분의 3.
백분율을 구하는 식은 4분의 3에서 얼마를 곱한다?
여기 100%.
100을 곱하겠죠?
네.
그러면 여기수와 여기수가 같아? 다르죠? 4분의 3과 4분의 3에 100을 곱한 수는 다르잖아, 그지?
네.
이렇게 같아지기 위해서 다시 곱하기 100분의 1을 하면 같은 식이 된다, 그치?
네.
그때 여기는 연산을 하고 여기는 기호로 바꾼다, 그지?
네.
100분의 1은 무슨 기호로 바꿔?
퍼센트.
퍼센트 기호로 바꿉니다. 그래서 최종 얼마가 된다?
대충 5%.
75%. 이렇게 붙여서 써주는 게 비비율, 백분율. 됐다, 그치? 자, 거기 77쪽 하나씩 합시다. 처음에 43번. 제가 질문이 비교하는 양이 얼마가 되는?
9요.
비교하는 자리가 9인 걸 골라보라고 했다, 그치?
네.
자, 기역에서 비교하는 양이 얼마야?
7이요.
니은은
니은은 9,
9, 디귿은
15,
리을은,
9.
그럼 정답 찾았지, 그치?
네.
46번. 일단 위치에 대한 용어를 알고 있어야 쉽게 찾을 수 있다, 그지?
네.
읽을 수 있어야 적혀진 걸 보고 모두 3대 4구나 찾는 겁니다.
네.
46번. 자, 비와 백분율을 보고 비율을 뭘로 나타내라?
비율을 기약분수.
비율, 분수인데 기약분수로 나타내려고 하는 거지.
네.
처음엔 바로 하면 되겠다. 처음엔 얼마였어?
처음에는 2대 3,
읽어볼래? 자, 두 번째도 읽어볼까?
5에 대한 7의 비.
그거를 간단히 이렇게 기호로 쓸 수 있다, 그치?
네.
이렇게 읽어볼래? 2대 3처럼 2번을 바꿔서 읽어보면 7대 5.
7대 5요.
3번도 읽어볼까?
35%.
35% 일단 백분율이다. 그 다음 4번은
113%.
113%, 그치?
네.
얘는 바로 분수로 쓰면 되겠지.
네.
얼마 된다?
3대, 아니, 3분의 2요.
밑에도 바로 대답해볼까?
7, 아니, 5분의 7.
5분의 7. 여기는 퍼센트 기호를 100분의 1로 다시 고쳐야 된다, 그지?
네.
그래서 일단 100분의 뭐라고 쓰고 5라고 쓰고 둘 다 얼마로 약분할까?
35요.
아래는
27이요.
분자는? 그래서 뭐라고 써주면 돼?
20분의 7.
자, 여기 퍼센트도 또다시 뭘로 바꾼다?
100분의 1.
100분의 얼마 된다?
113.
113. 약분 더 이상 안 된다, 그치?
네.
얘가 이제 기약분수가 됐어요. 이유는 여기 100이라는 수를 나눌 수 있는 수 중에서 2와 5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
네.
2를 두 번 곱하고 5도 두 번 곱해서 4 곱하기 25에서 100이 된단 말이야. 얘가 2의 배수도 아니고 5의 배수도 아니다, 그지?
네.
기약분수 됐다. 그래서 여기 쓰여진 비율의 기약분수 얘네들이 답이 되는 거야.
네.
다음 장. 자, 49번 간단한 문제다. 기준량이 비교하는 양보다 어떨 때
클 때.
큰 거를 찾으래, 그지?
네.
누가 큰 걸 물어봤어?
비교한, 아니, 기준량이.
그래서 제가 칠판 볼까? 우리 일반적으로 비를 적을 때 비교하는 양과 그리고 기준량 이렇게 비가 구성이 되어 있다, 그지?
네.
근데 이쪽이 더 어떨 때를 클 때를 찾아라가 답니다, 그쵸?
네.
일단 기역부터 바로 합시다. 기역이 얼마라 그랬지?
기역이 1.15요.
1. 그럼 얘를 소수니까 일단 뭘로 고칠까?
분수요.
분수로 고치면 100분의 얼마 된다?
15요.
115. 이 분자와 분모 중에 누가 기준량이지?
분모요.
근데 분모가 더 작죠?
네.
그럼 기역은 답 안 되는 거고, 니은은
6분의 7.
이거는 바로 볼 수 있다, 그지?
네.
기준량이 누구?
6이요.
작으니까 안 된다, 그치?
네.
디귿은
3대 2.
3대 2. 누가 기준량이야?
2요.
작죠?
네.
그럼 얘도 안 되고, 마지막 리을은 0.3은 얼마분의 기준량이 누구다?
0.3. 10분의 3. 10.
얘가 크니까 얘가 정답 된다, 그치?
네.
계속 하나씩 해볼게. 52번. 문구점에서 8,000원짜리 학용품을 20%를 할인해서 판매를 한답니다. 이 학용품의 판매 가격이 얼마입니까가 질문인데, 제 일단 학용품의 처음 가격이 얼마였지?
8,000원.
8,000원. 8,000원인데 이 가격을 20% 어떻게 하겠다?
할인.
할인한다 그랬죠.
네.
여기서 선생님이랑 두 가지 대화를 한번 해볼 거거든.
네.
자, 일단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 8,000원에서 20%를 할인을 한다고 할 때, 알겠죠?
네.
실제로 우리가 8,000원을 주면 얼마 정도의 거스름돈 주는 거잖아. 그지?
네.
가격이 낮아진다는 뜻인 거니까.
네.
그때 첫 번째로 어떤 걸 생각할 거냐면은 할인 가격을 쓸 때 두 가지를 구분해서 지불 금액이라고 할게요. 선생님이 구분 지어서 이 두 가지 용어를 구분해서 이해를 한번 해보자. 알았지?
네.
실제로 이렇게 쓰는 건 아니지만
네.
할인 가격이라는 뜻을 이해를 할 때는 이렇게 합시다. 물건의 가격이 8,000원보다 작아진 건 사실이잖아. 그치?
네.
그 중에서 20%는 받지 않는다는 뜻인 거지. 그래서 계산식을 쓸 때 8,000원에다가 여기 할인되는 비율 20% 있다. 그지?
네.
얘네들을 곱했을 때 계산한 가격을 먼저 구해보자.
네.
그러면 8,000 곱하기 100분율이다. 그지?
네.
비율로 고치면 얼마분의 얼마?
100분의 20?
100분의 20. 약분하면 10분의
5, 아니 10분의 2요.
그러면 10 하나 지우면 0 하나 지워졌지. 그래서 얼마가 됐어? 2, 8,
1000, 아니, 600?
1,600원이 된 거지.
네.
그럼 이 1,600원이 의미하는 게 뭐야? 8,000원 중에서 이 금액은 받지 않겠다라는 뜻인 거지.
아, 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지불해야 되는 금액은 8,000원이 아니라, 그지?
네.
8,000원에서 얼마를 뺀 걸로?
1,600원.
뺀 걸로 계산하면 되겠죠?
네.
근데 이거를 계산할 때 이렇게 합시다. 8,000원에서 우리 20%의 계산된 결과는 물건의 가격을 낮춰주는 얼마를 되돌려 받는지 이 얘기다, 그치?
네.
그래서 이거를 8,000 하고 나서 100분의 20%에서 100분의 100은 처음과 동일하지.
네.
여기서 할인시키는 금액 비율을 20%를 빼줄 거거든.
네.
됐어?
네.
그러면 이 비율 자체를 계산을 하겠다는 뜻은 실제 물건의 가격이 낮춰진 얼마가 되는지를 구하려고 하는 거다, 그치?
네.
그래서 8,000 곱하기 10분의 얼마를 해도 돼?
오늘 8, 네.
8 해도 되겠죠? 그럼 계산하면 8, 8.
8, 8, 64.
그래서 6,400원이 되는 거거든?
네.
그러니까 얘네들 합해서 얼마가 되는 거야?
8,000원이요.
그렇지. 그래서 20% 할인을 할 때 이게 궁금한 거야. 그러면 할인되는 가격이 얼마인지가 궁금할 거 아니야. 그지?
네.
그러면 8,000원을 내더라도 1,600원을 돌려받을 수 있다는 의미인 거지.
네.
또는 한 번에 얼마를 내도 돼?
6,000원.
6,400원을 내도 되는 거다. 그치?
네.
그래서 이 비율 계산의 의미를 이렇게 한번 해보자. 자, 물건의 처음 가격이 있을 거야. 그치? 처음 가격을 그냥 네모라고 잡을게.
네.
네모라고 잡았을 때 예시를 네 가지로 한번 해봅시다.
네.
첫 번째, 10% 할인. 됐죠?
네.
그리고 10% 수를 좀 바꿔서 이해할게. 15% 인상. 가격을 올려주는 거다. 그지?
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계산할 때 처음 가격이 일단 네모가 되는 거지.
네.
그리고 곱하기 비율 쓰겠죠?
네.
근데 몇 퍼센트?
10%.
그럼 100분의 얼마를 한다?
10.
10을 할 거다. 그치?
네.
그리고 남은 거 100분의 얼마?
90.
90. 그러면 이 두 수가 연산했을 때 하는 의미가 있을 거잖아. 그치?
네.
여기 있는 수는 실제로 처음 가격을 냈을 때 돌려받는 가격을 구하려고 하는 거지.
네.
됐죠?
네.
이거는 처음부터 할인된 물건의 가격이 낮춰졌겠지.
네.
그래서 낮춰진 가격을 구할 때 아래식을 사용하는 거다. 그지?
네.
이렇게 필요에 따라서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를 보고 생각을 해야 된다.
네.
자, 두 번째는 물건의 가격을 어떻게 하겠다?
높이기.
높이겠다 이거지. 그럼 높일 때도 처음 가격 곱하기 100분의 얼마를 한다? 100분의 15 할 수도 있고 처음 가격 곱하기 100분의 얼마 해야 될까?
15. 그, 120.
근데 여기는 할인한 거잖아. 그지?
네.
90이라는 수는 100에서 이만큼을 뺀 거거든?
네.
가격이 낮춰지는 거니까. 얘는 가격 올라가겠지, 그지?
네.
그래서 100에서 15를 오히려 뭐 해줘야 돼?
더한다.
더해주는 거야. 그래서 여기를 각각 계산한 결과의 의미가 있겠지, 그지?
네.
자, 여기 있는 돈은 이런 의미입니다. 처음에 물건의 가격이 얼마라 그래서 그만큼 지불을 한 거거든?
네.
근데 물건의 가격이 올랐다 그래서 얼마를 더 줘야 되는지를 계산할 때 얘로 하는 거야.
네.
이해되겠죠? 두 번째는 처음 가격에다가 100분의 115를 곱한 거잖아. 그지?
네.
그러면 물건의 가격이 올라갔지?
네.
올라간 그 전체 가격이 있잖아. 그지?
네.
그만큼 지불할 때 여기 계산식을 사용을 하는 거야. 알겠죠?
네.
근데 여기서 이해가 됐다면 이렇게 해도 괜찮거네? 물건의 가격이 처음에 있었을 거 아니야. 그치?
네.
근데 그 물건의 가격을 지불을 하고 나서 올라간 가격만큼 더 줘도 되지만, 그치?
네.
그래서 여기 있는 계산식의 의미는 처음 가격과 올라간 가격, 추가로 더 올라간 가격을 합했다라고 생각해도 되는 거지.
네.
이해되니?
네.
그래서 한 번에 계산을 하는지 올라간 양만큼 또는 내려가는 양만큼만 구할 때 여기에 쓰여진 비율 그대로 10%와 15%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다.
네.
알겠죠?
네.
그 추가에 대한 부분이다. 알았지? 줄여주는 추가 가격, 올라가는 추가 가격 구할 때 이 비율을 그대로 사용을 하고, 그리고 할인했을 때 물건의 가격이 그래서 얼마가 됩니까? 를 물어볼 때 얘로 계산하는 거고, 가격을 올렸다면 그러면 그 물건은 얼마로 바뀌었습니까?
네.
물어보는 게 두 번째 식이 되는 거야. 이 네 가지 의미를 모두 찾을 수 있어야 돼.
네.
알겠지?
네.
그러면 52번을 다시 보면 문구점에서 8,000원의 물건을 지금 20% 할인해서 판매하려고 한다, 그치?
네.
그때 이 세트 판매 가격이 얼마냐 물어봤으니까 지금 우리가 찾는 거는 윗줄이야, 아랫줄이야?
그 위, 아니, 아랫줄.
아랫줄인 거지. 그럼 할인했으면 그럼 나는 얼마를 지불하면 됩니까? 를 물어보는 거다, 그지? 그래서 20%를 할인했으니까 실제로 물건의 가격에다가 얼마 곱한다? 100분의 80을 곱해서 얼마로 가격이 바뀌었는지를 찾는 거다, 그치?
100. 네.
그래서 여기 아래쪽에 해당되는 부분이 처음 가격에서 바뀌어진 가격을 뜻하는 거다, 그지?
네.
여기 밑에 줄을 이해하겠어? 여기 밑에 줄이 지불 금액이라는 용어 자체가 바뀐 가격을 물어보는 거다, 그지?
네.
할인했으면 물건의 가격은 그래서 얼마가 됐습니까? 를 물어볼 때 이렇게 계산을 할 거라고. 알겠죠?
네.